이거 아셨어요? 우리 집 청소, 세탁, 설거지까지 만능 천연세제 워싱소다. 워싱소다란? 효과와 사용법 완벽 정리. 어디에 쓰고 어떻게 쓰나? 유한양행 암앤해머 워싱소다. 워싱소다는 탄산나트륨이라고도 불리는 천연 미네랄 성분이에요. 강한 알칼리성을 가지고 있어 기름기 제거와 얼룩 제거에 탁월하죠. 환경에도 부담이 적고 합성세제 대체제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주요 기능으로 강력한 세정력으로 기름때, 찌든 때, 단백질 오염물 등을 효과적으로 분해하고 제거합니다. 오래된 프라이팬, 후드, 싱크대, 베이킹팬 세척에 특히 탁월합니다. 또한 탈취 효과로 냉장고, 옷, 배수구 등에서 발생하는 불쾌한 냄새를 흡수하고 중화합니다. 그리고 세탁력 강화로 일반 세제와 함께 사용하면 세탁 효과가 크게 향상되며 옷에 찌든 때와 냄새 제거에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배수구 및 싱크대 청소로 음식물 찌꺼기, 기름기, 단백질 오염물까지 분해하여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살균 및 곰팡이 제거로 욕실 타일, 실리콘 등의 곰팡이 제거에도 활용됩니다. 장점으로는 친환경적으로 화학합성 세제에 비해 환경에 부담이 적으며 물에 희석되어 하수의 산성도를 위협하지 않을 만큼 안전합니다. 다용도 활용에도 세탁, 주방, 욕실 등 다양한 곳에 사용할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 저렴한 비용으로 시중 합성 세제보다 가격이 저렴한 편입니다. 워싱소다만으로도 세정 효과가 뛰어나 세제 사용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첫째, 세탁 시의 활용 방법. 세탁기 세제통에 워싱소다 일 큰술을 넣어보세요. 기름때나 땀냄새, 얼룩 제거에 효과적이고 세탁물이 훨씬 개운해져요. 표백력이 필요할 땐 베이킹소다와 함께 사용해도 좋습니다. 단, 울이나 실크처럼 약한 섬유에는 사용을 피해주세요. 둘째, 주방 청소의 활용 방법. 기름기 낀 프라이팬이나 찌든 냄비엔 뜨거운 물에 워싱소다 일 큰술을 넣고 담가두세요. 기름때가 부드럽게 불면서 설거지가 쉬워집니다. 기름이 튄 가스레인지나 타일도 워싱소다물로 닦으면 새 것처럼 깨끗해져요. 셋째, 욕실 청소의 활용 방법. 곰팡이와 물때가 신경 쓰이는 욕실. 워싱소다 이 큰술을 물 오백 밀리리터에 녹여 스프레이로 만들어 보세요. 타일 벽이나 욕조에 뿌리고 오백십 분 후 닦아내면 찌든 때도 말끔히 사라집니다. 넷째, 배수구 악취 제거의 활용 방법. 싱크대나 욕실 배수구에서 냄새가 날 때 워싱소다 삼 큰술을 뿌리고 뜨거운 물을 부어보세요.
기름때와 냄새를 동시에 제거해줍니다. 주의사항. 워싱소다는 강한 알칼리 성분이므로 맨손으로 오래 만지면 피부가 자극받을 수 있어요. 항상 장갑을 착용해주세요. 식용이 아니므로 절대 먹지 마세요. 아기용품이나 민감한 소재에는 사용 전 꼭 테스트해보는 게 좋아요. 정말 간단하지만 강력한 천연세제 워싱소다. 우리 집 구석구석을 친환경적으로 깨끗하게 만들어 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